안녕하세요. BMT입니다. 자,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이 바이프로스트에서 진행되는 에어드랍 이벤트입니다. 인센티브 testnet을 참여함으로써 이 에어드랍 기회를 받을 수 있는데 이 관련돼서 테스트넷 관련된 에어드랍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웹3의 미래는 multi-chain입니다 라고 적혀있고, 바이프로스트는 빠르고 확장 가능한 EVM 호환 블록체인으로 개발자가 multi-chain dApp을 구축할 수 있는 올인원 환경을 제공합니다 라고 대표적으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인센티브 프로그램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도록 할 건데, 우리 팀은 mainnet 출시를 위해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는 바이프로스트 인센티브 테스트넷 2 출시를 발표하고 이전에 발표된 다양한 세부 정보를 제공하게 되어 기쁩니다 라고 적혀 있죠. 관련돼서 사용자는 이 크루3 플랫폼을 통해서 이 다양한 바이프로스트에 대한 다양한 기능적인 요소를 체험함으로써 언제나 그렇듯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되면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. 날짜는 12월 16일 날 시작이 되었고요. 종료일은 mainnet 런칭 전까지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테스트넷 관련돼서 참여함으로써 시작하는 그 날짜가 굉장히 초기에 참여를 하기 때문에 이 관련돼서 에어드랍 받을 수 있는 확률도 굉장히 높겠죠. 그래서 관련돼서 좀 지속적으로 살펴볼 겁니다. 이전에 테스트넷 했던 기록이도 나와 있는데 하이라이트 상태를 보면 10,000개 이상의 테스트넷 애플리케이션이 등장을 했었고요. 161명의 참가자 중 143명이 이 검증자를 설정했다라고 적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때 당시에 향후의 계획에 대해서 나와 있었는데 이 mainnet이 감사를 거치면서 우리는 개발자를 위한 생태계 bootstrap의 인프라 구축에 집중할 것이다 라고 적혀 있죠. 그래서 이 bootstrap 기간 동안 우리는 이 크루3를 통해서 다양한 플랫폼들을 사용함으로써 기능적인 요소를 체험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게 체험을 하고 인센티브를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 바이프로스트는 굉장히 다양한 곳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쿠코인도 있고 유니스왑, 빗썸 BTC 마켓 외에도 한국 원화로도 상장이 되어 있고요. 게이트.io, MEXC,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BTC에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부분은 굉장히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자체적인 생태계를 보시면은 자체 지갑, 그리고 NFT 마켓몰, 그리고 DeFi 시스템 이렇게 대표 3인 주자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우리가 이 크루3를 통해서 이 퀘스트가 생기면은 아마도 이 지갑 기능을 활용한 그런 퀘스트, 그리고 NFT marketplace를 활용한 것, 그리고 이 DeFi 시스템을 활용한 것으로 아마 추가될 것으로 보입니다.
테스트넷 참여 준비물 살펴보면 일단 크루3 퀘스트 이 페이지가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. 당연히 디스코드와 트위터 계정이 필요합니다. 추후에 자체 지갑과 이 NFT marketplace를 사용할 것으로 보이고 현재는 이 크루3에 참여할 수 있는 퀘스트는 좀 적습니다. 그래서 퀘스트는 매주 업데이트 된다고 하니까 지속적으로 체크해 봐야겠죠. 자, 이제부터 크루3 퀘스트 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설명란에 남긴 링크를 통해서 이 크루3 링크를 접속해 주시면 되고요. 그러면 바이프로스트 공식 이렇게 홈페이지로 들어옵니다. 그러면 디스코드 가입하세요, 뭐 트위터 팔로우하세요 라고 하는 크루3의 기본적인 퀘스트들이 뜹니다. 이런 부분들은 어렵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디스코드 같은 경우에도 인증 메뉴가 있죠. 그 인증 메뉴를 눌러서 체크 표시, 그리고 우린 한국어니까 2번까지 체크해 주시면은 한국어 채팅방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우리는 추가적으로 알아볼 게 뭐냐면 이 크루3에 있는 퀘스트 내용입니다. 크루3 퀘스트가 현재 3개가 있는데 이 해당되는 정답 내용입니다. 첫 번째는 대표 캐릭터의 동물은 어떤 캐릭터냐, 올빼미라고 선택하시면 되고요. 바이프로스트가 지원하는 다른 직업은 무엇인가에 대한 내용은 메타마스크, 그리고 이 토큰은 어디서 구매가 가능하냐 했을 때 우리는 유니스왑, 쿠코인, 업비트 모두 가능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선택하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국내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바이프로스트에 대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. 이 바이프로스트가 현재 조금 떡락 중인데 이게 뭐 현재 빙하기인 코인판 시장에서 알트코인으로 다 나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뭐 하나만 뛰쳐 올라간다는 그런 점은 일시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추후를 위해서 우리가 이 크루3 퀘스트를 진행함으로써 mainnet 런칭 시까지 열심히 달려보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가적으로 제가 테스트넷 관련돼서 이 정보를 교류하고 있는 카톡방을 개설했습니다. 현재 많은 유저분들이 이 카톡방에서 정보를 교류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셔서 많은 정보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. 물론 이 카톡방에서는 referral 홍보에 관련돼서는 절대적으로 불가능하기 때문에 그 점 유의하시고 카톡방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음 소식으로는 더욱 알찬 내용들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BMT였습니다.